말씀에는 힘이 있어서 한 구절 한 구절 읽는 것만으로도 삶의 힘이 되고 지혜 또 길이 돼주는 좋은 성경 말씀이 너무 많지만요. 제가 닮고 싶은, 제가 살고 싶은 삶이 담긴 말씀이 있다면 디모데전서 6장 17절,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이 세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꼭 간직해야 할 말씀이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치, 지까짓 게 뭔데 이래라 저래라고. 아, 네네, 갑니다.
교만하지 말고
돈더러 돈, 돈, 돈. 돈이면 안 되는 게 어딨나. 돈이 다 해결해준다, 돈.
속히 없어질 덧없는 세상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며
주님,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께 제 소망을 둡니다.
오직 우리의 필요를 항상 풍족하게 공급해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시오.
집사님, 이번 달에 제 3세기 어린이랑 선교사님 후원해드리고 싶은데요. 혹시 뭐 구호물품 모으는 거 동참하고 싶은데 제가 도와드릴 일 없을까요?
또 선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여 자신의 재물을 아낌없이 베풀어 기쁜 마음으로 이웃과 더불어 나누는 사람이 되라고 하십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 스스로 자신들의 장래를 위해 토대를 굳건히 쌓아서 마침내 참된 생명을 얻도록 하라고 하십시오. 디모데전서 6장 17절부터 19절 말씀.
저는 말씀처럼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돼서 아낌없이 나눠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제가 할게요, 제가.
주님, 제가 할래요.
아, 내가 할 거예요, 제가.
아, 내가 하고 싶은데.
아, 제가 할 거예요, 주님, 제가요, 제가요.
아, 안 돼. 내가 할게요.
제 삶을 불평하기보다 낮은 자에게 먼저 찾아가신 주님처럼 어려운 사람들에게 먼저 손 내밀어 돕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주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주님 만날 그때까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